이용할 고객께서는 차량곳 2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
자, 반갑습니다.
잘 놀다 갑시다.
엄마는 왜? 자, 제목 빼는 거 같아.
이혼한 부부,
아,
군산 딸, 서울 딸,
뭘 줘?
미국 딸 빠졌네, 미국 딸.
어디 갔다 왔어? 아, 우리 놀 거 있어?
볼링 한번 치러 가보자. 난 못 칠 것 같아.
난 안 돼.
난 한 번도 그 길을 안 쳐봐서 볼링 가보자.
난 볼링 못 쳤어.
엄마, 볼링 다 쪼그락으로 빠진다? 치면은? 나도 오랜만에.
나도 그러면 아유, 건강하시게.
드실까? 자, 다 같이. 아빠 없어? 자, 반갑습니다.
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
어디 갔어? 저기 드는 게 가벼워.
아니야, 괜찮아, 아빠.
동서들끼리 찍어봐.
야, 동영상이야, 안 찍혀.
오!
오!
야, 가만 있어. 이만 올라오라 그래. 그냥 가.
자기 엉덩이만 보인다. 아빠도 간다.
뒷걸음치지 말고 가.
자, 포즈 취해봐. 하나, 둘, 셋.
짜잔!
<laughs> 끝.
선글라스 왜 이렇게
몇 사람이요?
하나, 둘, 셋, 넷. 어머니.
나 안 해.
일단 남자들부터 해요. 그거 잘 보세요. 어떻게 하나.
아, 한번 해봐.
예, 처음에 떨어지면 오늘이고 저거. 아, 아까 두 번째 요거예요, 이제.
하나.
세 바구니 다
예, 세 번째.
나이스!
떨어졌네.
예, 하나, 하나.
다 떨어졌어.
아, 세 개를 다 떨어뜨려야
세 번째는 뭐, 예, 세 번에 뭐라 써 있어요?
저기 떨어뜨려.
된다고.
예, 세 번에 뭐라 써 있어요?
아우, 아이고.
네 번째는 기제품이잖아요.
저쪽 가야지. 아이고.
이걸 아셔야 돼요.
다 떨어뜨려야 돼.
아빠 화이팅!
예, 맞아요.
아유.
이렇게 나와봐, 이렇게. 사진 찍는데, 이거 동영상 찍는데.
이 중간에 맞아야 돼요.
아이, 저기 있지? 어? 그 풍선 터트리는 것도 안 된다.
아버님, 시장. 그래.
예, 던지세요.
해봐.
아이고.
<laughs>
야, 이거서.
늘상 굉장히 못 맞춰서 그런 거지.
왜 또 밀어서 안 돼, 이게?
이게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. <laughs>
승사람 이거 때려?
안 된대, 여자 거래.
그건 여자 거예요, 여자 거. 자, 두 번째. 세 번째.
아이고.
이게 안 되네.
안 돼, 이거.
생각보다.
야, 풍선도 안 터지는데. 될 것 같은데.
풍선이 왜 안 터져요?
수가 없다, 이거.
자, 마지막.
오!
아니야, 이게 다 쓰러져야 된대.
그럼 하나 줄 거 아니야?
예, 읽어보세요.
아니야, 하나 주는 게 아니야.
밑으로 떨어져야 돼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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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에 떨어지는 거.
아니, 네 개가
땅에 떨어져야 된다고?
예, 예. 내가 아까 한 5번 얘기했잖아.
이게 어려워.
네 개가 다
땅에.
아, 힘들어, 그러면.
떨어져야 주는 거야.
엄청.
결국에는.
나이스!
원래 깡인데, 내가 원래 기념품 하나
아유,
아,
드릴게요.
아,
안마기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안마기 하나씩.
해봐.
삐삐 시작! 삐삐 삐삐!
어우.
아이고. <laughs>
그래도 제일 감이 있네. 괜찮아, 괜찮아. 예, 괜찮았잖아요.
오, 하나 잘.
한 방이면 다 날아가는데.
예, 그렇지. 한 방에 나무는 엄청 가벼워요.
아, 세게 필요가 없다.
좀 쓰러져 싶던 건데 왜 쓰러져?
그래야 떨어지죠. 높이 쏘면 떨어져요.
쓰러지면 안 돼.
오!
예, 예.
와!
자, 여기다 원래 아니고 하나 이렇게.
오빠. <laughs> 비켜봐.
그게.
아니야, 우리 아빠 이해 못해. 내가 할게.
예, 예.
어.
하나, 둘, 셋.
달려!
자, 두 번째.
아, 넘어가를 왜 태워?
처음이에요.
왜가?
자, 요만 딴 거예요.
큰 거만 하지.
오, 니모.
예, 그래도 잘한 거예요.
그만해. 잘 놀았어요. 아, 거길 뭐로 또 가. 그냥 들어가지.
엄마 저기 예쁜데 되게 많어. 엄마 집에 가면 뭐해?
아, 집에 가면 뭐 할겨?
어.
싫어. 안 먹는다. 이게 왜 안 보이냐?
자기 먹어. 저거 내 거야, 먹지 마.
뭐를?
저 앞에 있는 거. 아빠 많이 먹어.
에휴.
아버님이 엄청 젊어 보이시네.
우리 아빠야?
예.
감사합니다.
아, 44년생이요, 제가.
진짜로. 44년.
82살이요.
아니, 내 사진, 내 카메라.
여기 보니까.
카메라 갖고 올 걸. 나 좀 한번 진짜 오래간만에 왔잖아.
야, 이게 다 맥주냐?
아빠 맥주밖에 없대. 소주 없대. 그냥 아빠 안주 이걸로 해서 드셔.
어떤 거 이거?
아무거 알아서 다 새 거니까 알아서 드셔.
아, 깨불창이야, 지금도 들어가는 폼이. 야, 안 된다.
나이스!
잘 들어갔다. 나이스. 아하.
좀 따야 되는 거야?
아니, 이거 따로 나오냐?
이거 어디다 놔야 돼?
그냥 나가.
아, 나 스텝도 잊어버렸어.
하나, 둘, 셋.
실내나 모르겠어.
골프도 못 가고 들어가네.
좋았다, 좋았어. 아하, 야.
아쉽네.
내 거 이거야.
어,
우와!
최고 점수네.
엄마가 최고야. 아빠 최고 빨리.
나 옛날에 잘 쳤었어, 근데. 아니, 옛날에는 거의 스트라이크 쳤지.
나 비번 다 알고 있어, 이런 거.
나 문 열고 한 번도 안 나갔어.
사고의 우려가 있으니 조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